하나님의 말씀 시편 84편 1절에서 12절 말씀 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전을 사모하며 쇠약함이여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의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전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한 사람이 그런 간증을 해요. 목사님, 내 생각을 내려놓고, 그렇죠? 내 체면 다 내려놓고, 목이 집회 때 다 내려놓고 앞에 나와서, 강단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집중했더니, 아, 여기가 하나님의 보좌 앞이구나. 이게 다 감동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전에는 그저 하나님이 저 멀리 계신가? 그렇게 가까이 느껴지지 않았었는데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여기 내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집중하니까, 아, 여기가 하나님의 보좌 앞이구나. 여러분, 그 은혜를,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 은혜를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집중하신다. 어떤 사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왜 하나님은 나의 일에 별로 관심이 없으실까? 저 사람의 일에는 관심이 많으셔서 막 은혜 주셔가지고 척척척척 해결되는 것 같고, 내 사정은 살펴보지 않는 것 같고, 나는 하나님이 저 멀리 느껴지고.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실제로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가 문제일까요? 하나님의 관심이 없으셔서 그럴까요? 뭘 놓친 걸까요? 뭐가 없는 걸까요? 하나님을 향한 집중력이에요. 하나님을 향한 집중력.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사야 40장에 보면 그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은 내게 나의 사정을 모르시고 내게 관심이 없나 보다. 이렇게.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 이사야를 보내서 그들에게 선포케 합니다. 아니다. 하나님이 너의 사정을 몰라서 그런 것이 아니다. 너희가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기 때문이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하나님께 집중해서 바라보는 자, 하나님을 찾는 자, 독수리의 날개침같이 새 힘을 얻을 것이다. 달려가도 피곤치 아니하고 곤비치 않을 것이다. 집중력이에요, 집중력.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 앙망하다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 뭐냐면 시선을 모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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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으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나의 시선이 흩어져 있는 것이 이것도 바라보고 저것도 바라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집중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도우심의 능력이 바로 아, 이곳이 하나님의 보좌 앞이구나 라고 감동받고 느끼는 것처럼 하나님께 집중하면 하나님의 도우심의 능력이 여러분을 향해서 집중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할렐루야. 마치 그와 같아요. 사실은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해서 집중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해서 집중한다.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을 향해서 집중하고 계세요. 권사님, 내가 계속 바라볼게요. 밑에만 바라보세요. 밑에. <laughs> 우리의 모습이 때로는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바라보면서 계속 격려하기를 원하고 위로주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햇빛을 비춰주시기를 원하시고, 오늘 하나님은 선이다, 태양이다, 나의 해요 방패다라고 말씀하잖아요. 근데 나는 여전히 방향이 하나님을 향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집중하고 있어요. 내 어떤 일에 집중하고, 다른 것에, 내가 좋아하는 것에. 여러분, 태양빛을 보세요. 오늘 여기 태양도 나왔는데 해도 나왔는데 여러분, 태양빛이 비춰주잖아요. 항상 비춰주고 있어요. 그런데 내가 다른 곳으로 향해 있으면 그 태양의 빛과 따스함을 경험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태양을 향해서 내가 들면 들면 들수록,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그 따스함과 그 빛으로 채워지게 된다는 거예요. 이미 태양은 내게 집중하고 있어요. 문제는 나예요. 내가 엉뚱한 것을 보는 거야. 태양에 집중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나에게 집중하고 있어요. 내가 너를 낳았단다. 나의 말씀으로, 나의 성령으로 낳았단다. 너는 내 자녀라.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내가 붙들어 줄 것이다. 힘을 내라. 예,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는데 나는 다른 곳을 바라보고 다른 곳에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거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집중력을 잃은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집중력을 회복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하나님 향해서 집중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라토너들이 있습니다. 달리기 선수들이죠. 42.19km를 달려야 돼요. 그들 마음속에는 집중력이 있어요. 어떤 거에 대한 집중력? 옆에 가게 파는 도너스? 어? 떡볶이? 뭐에 집중해 있어요? 그가 달려가는 그 길에 집중하고 있어요. 그리고 달려가서 저 끝에 골인 지점에 집중하고 있어요. 그 마음에 이 길이 있고 저 끝에 있는 목표 지점이 있는 거예요. 마음에. 거기 집중하고 있어요. 다른 것을 바라볼 겨를이 없어. 실제로 달리기를 하는데요. 그 트랙을 달려야 되는데 원래 42.19km는 이런 무슨 스타디움에서 달리는 게 아니잖아요. 멀기 때문에 도로나 또는 심지어는 산 같은 이런 언덕도 달리기도 해요. 길이 있어요. 루트가 있어. 근데 한 선수가 루트를 잘 모르는 거야. 거기에 집중해서 숙지를 해야 되는데, 익혀야 되는데 익히지 않은 거예요. 아주 엉뚱한 길로 갔네. 사실은 잘 달리고 앞에 달리는 사람이었어요. 실제로 있었던 사건이에요. 옆으로 빠졌어. 그러다가 아차 하고 다시 돌아왔어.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에? 탈락. <laughs> 예, 길을 벗어났어. 길을 벗어났어. 길에 집중하지 못했어. 길을 알지 못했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신앙의 길을 달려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는 달려갈 길이 있고 달려갈 목표 지점이 있어요. 목표 지점. 그래서 히브리서 12장에 말씀하잖아요. 우리가 다 같은 경주자라. 할렐루야. 경주자라. 달리기 선수라.
달리기 선수예요. 히브리서 12장 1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달려가야 될 우리 앞에 당한 경주가 있다는 거예요. 경주, 경주. 그러니까 경주는 생각 않고 내 살아가는 현실에만 생각하고 있어요. 집중력을 잃어버린 거예요. 엉뚱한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골인 지점이 어딥니까? 골인 지점. 하나님의 보좌예요. 하나님 보좌. 예수님이 바로 그 길이 되셨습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느니라. 우리의 목표지점 어디예요? 아버지요. 아버지의 보좌 앞에. 예수님이 달리기를 그렇게 하셔서 마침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것처럼 우리의 목표 지점이 어디냐? 하나님의 보좌 앞인 거예요. 우리의 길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길, 우리의 트랙. 저 마라토너들이 달리는 그 트랙처럼 우리가 달려가야 될 그 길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우리의 길이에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나를 벗어나서는 아버지께로 목표 지점으로 갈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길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의 목표 지점은 예수님을 따라가면, 예수님을 따라가면, 예수님을 따라가면, 날마다 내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따라가면, 내 생각 내려놓고 집중력을 가지고 주님을 따라가면 결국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정해놓으신 우리 인생의 길이에요. 길, 길, 길. 그것을 오늘 여기 하나님의 말씀에 한마디로 말하고 있어요. 시온의 대로라. 시온의 대로라. 시온의 길이다. 시온의 길. 시온의 길을 달려가는데 그 끝지점은 어디 있습니까? 시온의 하나님 앞에 나타나리이다. 하나님 앞에요. 하나님 보좌 앞에. 여러분, 시온의 길이 있습니까? 야, 마음에 시온의 길이 있습니까? 아니면 엉뚱한 다른 길이 있습니까? 시온의 길이 있나요? 오늘 여기 하나님의 사람은 이 시온의 길에 대해서 너무 간절해. 그죠? 자, 우리 본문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죠.
본문 말씀. 여기 보니까 주의 장막 84편, 시편 84편. 주의 장막, 여호와의 궁전, 주의 제단, 주의 집, 시온의 대로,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주의 궁전, 하나님의 성전. 막 하나님의 집에 대해서, 시온에 대해서, 시온에는 하나님 앞에 나타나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간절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다른 게 안 보여요. 오직 그 마음에는 시온의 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5절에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 마음에 시온의 길이 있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엉뚱한 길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시온의 길이 있습니까? 여러분 마음에? 어떤가요? 시온의 길이 있어요? 예수님 따라가는 그 길이 있습니까? 나의 목표 지점은 하나님의 보좌 앞이라. 있습니까? 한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목사님, 나는 이 시온의 길을 0.5cm라도 한 발자국이라도 더 가기를 원해요. 0.5cm라도 더 앞으로 가기를 원해요. 더 앞으로 가기를 원해요. 더 앞으로 가기를 원해요. 와, 간절함이 있더라고요. 간절함. 여러분, 이러한 간절함이, 이런 시온의 길에 대한 집중력이, 하나님 앞에 나타나기를 원하는 그 집중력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시온의 길은 온데간데 없고 일이 잘 되는 길, 그죠? 문제 해결되는 길, 건강 얻는 길, 이런 거에 마음이 가 있잖아요. 마귀는 어떻게든지 이 시온의 길에서, 이 생명길에서, 주의 길에서, 의의 길에서 벗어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길. 여기 보니까 정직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좋은 것을 아끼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이 정직한 자의 길은 뭐냐? 시온의 길이 그 마음에 있는 길이에요. 시온의 blameless, 영어로는 blameless예요. 책망할 것이 없는 자라. 하나님의 뜻대로 시온의 길에 서 있는 자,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 길 가운데 하나님이 정하신 길 가운데 있는 자, 이 사람에게 모든 좋은 것을 아끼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좋은 것을 아끼지 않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왜 이 길에, 시온의 길에 집중력이 있으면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복, 복, 복. 근데 우리는 길 밖에 벗어나면서 하나님 내게 복 주세요 그러잖아요. 아니다. 네가 길 안에만 있으면 복이 있는 것이다. 집중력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 앞 사람, 뒷 사람 축복하세요. 시온의 길을 회복합시다. 아멘.
우리는 이것저것 우리의 시선을 끄는 게 너무 많아요. 신경 꺼야 될 일이 너무 많아. 신경 끄는 기술이 필요해. 신경 끄는 기술. 여러분, 신경 끄는 기술의 달인이 누군지 아세요? 아, 강현우 목사? 아니, 나보다 먼저 있었어요. <laughs> 신경 끄는 기술의 대가, 예수님 빼고, 예수님은 당연하고, 그렇게 정답을 얘기하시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신경 끄는 기술의 대가 바울입니다. 바울은 완전 신경 다 껐어. 세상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내가 못 박혔다. 세상이 나에 대해서 못 박혔다. 너하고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어. 세상과 나는 아무 상관없어. 빌립보서 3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전에 내게 유익하던 것마저도 내가 해로 여기노라. 내게 유익한 것마저도 해로 여기고 모든 것을 해로 여기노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지식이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기를 힘쏘노라. 예, 집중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집중력. 시온의 대로의 집중력, 시온의 길의 집중력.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그 길 안에서 발견되기를 원합니다. 예, 신경 꺼. 다른 거 신경 꺼. 신경 쓸 일이 참 많은데, 예? 신경 끄는 거예요. 내가 편안하기 위해서 신경 끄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신경 끄는 거예요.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주님께서 책망받을 일이 없는 그 바로 생명의 길, 예수님 따라가는 그 길을 가기 위해서 신경 끄는 거예요. 우리 앞사람, 뒷사람 축복하세요. 신경 끕시다. <laughs> 그래서 신경 끄고 주님께서 감동하는 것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감동하는 것을 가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시온의 길이에요. 시온의 길. 그게 복이 있는 자의 길이에요. 그게 책망받을 것이 없는 자의 길이고 모든 좋은 것을 아끼지 않는 길이에요. 그래서 복이 있는 거예요. 복이. 여러분, 복 있는 길을 걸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뛰었는데, 그죠? 인생 우리가 달려가는 거잖아요. 열심히 70년, 80년, 100년 달려가는 거잖아요. 달려가는 거. 딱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잘 달린 줄 알았는데 엉뚱한 길로 달렸네. 시온의 길하고는 아무 상관없어. 응? 너는 네 길 달렸잖아. 어? 주의 길 달린 것이 아니고 생명길 달린 것이 아니고 의의 길 달린 것이 아니고 시온의 길 달린 것이 아니고 너는 네가 좋아하는 길 달렸잖아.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인생에. 하나님이 정하신 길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우리들의 아버지가 정하신 길이 아니기 때문에 헛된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 생명의 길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시온의 길에 집중하세요, 여러분. 하나님, 내가 오늘도 시온의 길을 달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기도. 안 그러면 자꾸 마귀는 유혹합니다. 이것저것 신경을 많이 쓰게 만들어요. 이게 내가 신경 써야 될 일인지 아닌지를 구분을 못하게 만들어, 흐릿하게 만들었어. 신경 안 쓸 일도 막 써. 응? 써가지고 너무 힘들어. 그냥 막 울그락불그락. 왜 나만 이런 거 해야 돼? 누가 하랬어요? <laughs> 주님이 하라고 하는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고되더라도 평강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근데 주님이 하라고 한 길이 아니야. 그러면 내가 뭔가 막 하는데 짜증이 나. 막 힘이 들어. 그러나 주님이 하라고 하는 그 길을 주님의 임재 안에서, 할렐루야, 시온의 길을 걷는 사람은 거기에 아픔이나 슬픔이나 힘듦이 있어도 거기에 샘이 흘러넘치는 거예요. 샘물이 있어요. 샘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샘물이 많아요. 한두 개가 아니야. 여기 눈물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거기 보니까 샘물이 많다고 했잖아요. 거기서 힘을 얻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시온의 길을 걷는 사람은, 두 번째로 시온의 길을 걷는 사람은 눈물 골짜기를 가도 거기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샘이 많다. 위로의 샘이 많다. 은혜의 샘이 많다. 공급하는 샘이 많다. 기쁨의 샘이 많아요. 그래서 넉넉히 그 길을 갈 수 있게 하는 거예요. 6절 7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아멘. 우리가 인생에 눈물 골짜기 많잖아요. 눈물 안 흘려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안 목사님, 저는 눈물샘이 없어가지고 <laughs> 눈물 다 흘리는 거예요. 흘려요. 그런데 어디서 흘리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시온의 길에서 흘리느냐, 아니면 시온의 길 밖에서 흘리느냐. 시온의 길 밖에서 흘리는 것은 죄로 인해서 흘리는 고통의 눈물이에요. 그러나 시온의 길 안에서 흘리는 눈물은 주님 때문에 주님 동행하면서 주님을 따라가다가 흘리는 눈물이기 때문에 주님이 다 갚아주셔요. 다 갚아주셔요. 그 길에서 때로는 위로의 샘물을 주시고 새 힘을 얻게 하셔서 마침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시온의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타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눈물은 더 빨리 하나님의 보좌 앞에 갈 수 있도록 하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은혜, 은혜, 은혜. 지난번에 수요일날 했잖아요. 부당한 대우. 부당한 대우. 너무 힘들어. 그런데 그 힘든 부당한 대우가 오히려 요셉을 점프하게 만들었네요. 부당한 대우를 받아서 감옥에 갇혔어. 근데 그 감옥이 오히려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통로, 길이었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흘린 눈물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외로움과 고통과 자기 형제들 생각하면서, 때로는 자기 아버지, 어머니, 자기를 사랑했던 이삭, 그 야곱, 그 야곱을 생각하면서 얼마나 눈물을 흘렸겠어요. 채색옷만 입혔는데, 그죠? 자기 아버지가 나를 얼마나 사랑했는데 내가 이게 타국에 와서 그것도 노예 생활하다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구나. 내 인생은 여기서 끝나나. 얼마나 눈물을 흘렸겠어요. 그런데 그 눈물을 흘린 그곳이 하나님과 함께 걷는 시온의 길이라. 시온의 길에서 흘린 눈물이에요. 헛되지 않다라는 거예요. 부당한 대우 때문에 흘린 눈물, 주님 때문에 흘린 눈물, 주님과 함께 동행하다가 흘린 눈물, 헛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의 꿈, 요셉을 향하신 하나님의 꿈, 할렐루야, 총리가 되는 꿈, 최고가 되는 꿈, 그 꿈을 이루는 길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갚아주셔요. 갚아주셔. 영광으로 갚아주시고, 할렐루야, 은혜로 갚아주시고, 할렐루야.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길로 걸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집중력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갚아주시고. 한 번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전에는 눈에 보이는 게 자식들이었는데 이제는 자식들이 다 커가지고 떠나니까 하나님만 보여요. <laughs> 하나님만 보인대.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겠어요? 그렇지, 하나님만 보이지 라고 했겠어요? 좀 일찍 하나님만 보시지. 가까운 사이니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식들이 있을 때는 자식을 바라보고 저것 바라보고 이것 바라보고 막 바라보다가 그것이 다 사라지면 이제 하나님만 바라봐. 아, 그것도 참 다행이지만, 다행이지만 더 다행한 것만 뭐냐? 더 복 있는 것은 뭐냐? 자식들이 있어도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자식 안 바라봐도 그 자식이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돼.
내가 자식 의지할 일이 없어도 하나님이 나의 의지가 되셔서 내게 갚아주셔요. 그러니까 일찍, 좀 더 일찍 하나님만 바라보는 집중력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집중력. 할렐루야. 시온의 길, 마음의 시온의 길을 두시겠어요? 아멘. 우리 옆 사람, 앞 사람, 뒷 사람 다시 한번 축복합시다. 마음의 시온의 길을 가집시다. 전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이것으로는 부족해요. 보좌 앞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이게 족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천국 다 들어가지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해서 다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 게 아니에요. 시온의 길을 걷는 사람, 시온의 길을 걷는 사람, 시온의 길을 놓치지 않는 사람, 마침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무 기뻐서, 그래, 네가 내 마음을 시원하게 했구나. 내가 내 아들의 피로 그 값을 다 지불하셔서 너를 건졌는데, 그래서 네가 내 보좌 앞에 있기를 원했는데 다른 자녀들은 엉뚱한 길로 가서 시온의 결과는 상관없이 가서 여기 보좌 앞에 이르지 못했는데 너는 여기 보좌 앞에 이르렀구나. 너는 그 핏값을 충분히 내가 보상받을 수 있게 했구나. 내가 너를 보니 마음이 시원하다. 내가 너를 보니 내 마음이 기쁘다. 너도 내 속에 있는 이 기쁨을 나눠 가져라. 영원히 기쁨을 누려라. 영원히 나와 함께 즐거움을 누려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주께서 내게 생명길을 보이셨으니 시편 16편, 주 앞에는 영원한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예, 우리가 주님 앞에 이르면 영원한 즐거움이 있고 충만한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네가 내 마음을 시원하게 했겠다. 그러니 여러분, 시온의 길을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엉뚱한 길로 가면 고생고생하다가 주님 앞에 책망받아요.
그러나 시온의 길을 걷는 사람은 그 길에서도 눈물 골짜기는 때로는 지나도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샘물들이 많고 하나님이 은혜로 갚아주시고 영화롭게 갚아주시고 모든 좋은 것으로 아끼지 않고 갚아주신다. 이 길을 달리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